숨어둔다는데? 아, 이 사람이 지금 드러내놓지 못하고 숨어있고 억울한 누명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적반하장식에 있는 것들이 보여. 나는 뭔가 스트레스성으로서 풀 곳이, 해소할 곳이 필요했다. 반갑습니다.
네.
뭔가 숨어둔다는데? 아, 이 사람이 지금 드러내놓지 못하고 숨어있고 사방이 막힌 운기라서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구설시비는 있다지만 조금 어려워요. 좀 어려워서 갑갑하고 답답한 쾌야. 가다 오다 막히는 수준에 내가 원하는 쾌가 없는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도 이 사람은 좀 힘들다 소리가 나거든요. 내가 반성하는 마음이라든지 참회하는 마음, 아니면 잘못됐던 거에 대한 어떤 풀어가는 것들을 자기가 잘 잡고 가야만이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재주 참 많은 사람인데 뭔가 유혹에 빠졌던가 중독적인 거에 꼬여 있다는데 주체를 하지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늪에 빠졌다. 여러 번 하는 것보다 사람이 잘 많이 꼬여요. 사람들한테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팔자를 지니고 있으니까 공인이 됐겠지. 공인이 됐다고 하더라도 근데 뭐야, 유혹에 넘어가지 못해. 아까 그랬지, 중독에 약해. 우리가 약이라든지 여자라든지 술이라든지 이런 사고수가 튀어나와. 옛날 같았으면 조용하게 잠재워져서 산다라고 하면 아니다 이거지. 요즘은 매스컴이 너무 좋아서 세상에 전파가 많이 되다 보니 이 사람은 억울한 누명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적반하장식에 있는 것들이 보여. 그래서 나 죽었어 하라는 소리가 보이고. 지금 그냥 흐린 정신인데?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쾌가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의 속을 들여다보면 나는 뭔가 스트레스성으로서 풀 곳이, 해소할 곳이 필요했다 라고 이, 이야기가 나오면 남들이 봤을 때는 무슨 소리냐. 말했죠. 중독을 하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술이 과해져도 약이 과해져도 뭐 다양하게 등등등 욕먹죠. 욕먹을 수 있는 쾌가 많은 거지. 근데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이 사람.
욕심이 많아서 어, 아까 그랬죠. 도의적인 부분들이 자기가 어떤 생각을 하냐라고 했어요. 되게 도덕적이어야 되고 바라야 되고 옳아야 되는데 자기 기준점에서는 관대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남들이 봤을 땐 불륜이야. 난 사랑이야. 사랑의 집이 두 개 있었대. 썩을 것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남들은 안 되지만 나는 진짜 이거는 사랑이었다. 사랑의 집이 두 개, 아침에 뛰고 저녁에 뛰는 걸 이럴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이분 향후 행보는 좀 어떨 것 같아요?
주춤주춤 할 걸로 보여져요. 지금 당장 반짝하고 울 기회가 있었다라고 했으면 이 사람이 놓쳤대. 근데 품어주고 안아주는 사람이 있네요. 자기가 기술재주를 갖고 뛰어나게 태어났지만 풍파를 많이 맞아요. 그러면 풍파를 많이 맞는다는 거는 굴곡이 조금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게 자꾸 느껴지는 게 좀 그냥 어떤 여자가 자꾸 비쳐요. 이분 사주 보는데, 남성의 사주를 보는데, 그래서 울고 계시는 여자가 자꾸 비쳐서, 화경이 비쳐서 참 안타깝지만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는 신명에서 신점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뉘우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질 거라고 해서 기회가 올 거다라고 하시니까 그 기회를 조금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